잘한다, 동생이.
아니요.
해봐요.
응. 되나? 네.
어, 성공. 그, 그건 아니까.
깎는 아니까?
음. 동생 빨리 맞춰보세요. 다리 펴고. 아빠 다리 하세요. 와, 잘 맞추잖아.
되나? 네.
응?
되나? 네.
응.
네.
오, 오, 크롱, 크롱.
꾹꾹꾹. 어쩌지? 그거? 어느지?
우와, 진짜 잘 맞추네. 어이.
이것도?
응? 어디 갔죠? 어? 한개 어디 갔지?
응.
없네. 어디 갔지?
응, 꾹꾹도.
응, 아빠 찾아볼게.